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리면서 영하권 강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추위는 십칠 일 절정에 달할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아프리카 돼지 열병에 이어 고병원성 조류독감이 강원도 곳곳에서 확산하고 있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감염병과의 사투에 농가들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도내 한 업체가 개발한 비대면 의료기기가 정부 인증을 받았습니다. 국공립 의료기관의 우선 공급도 가능해져 디지털 헬스케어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된 강원도의 성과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확대 추진합니다. 올해는 스물다섯 곳에 국비 이천칠백억 원을 투입해 구도심과 지역 공동체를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강원 뉴스입니다.
이달 초 강릉에 꽃이 피기 시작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었는데요. 따뜻한 봄을 시샘하듯이 꽃샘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초봄처럼 따뜻했던 날씨는 십육 일부터 영하권으로 뚝 떨어졌고 십칠 일에는 추위가 절정에 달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홍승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추위를 피하려는 사람들이 빠른 걸음으로 지나갑니다. 꽁꽁 둘러싼 목도리에 두툼한 패딩까지. 사람들의 옷차림은 한겨울을 방불케 합니다. 지난 주말 한낮 기온이 십사 도까지 올랐던 날씨는 이번 주 들어 다시 영하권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십육 일 한낮 최고 기온은 영서 지역 영하 삼 도, 동해안 영 도에 머물렀습니다. 여기에 찬바람까지 불면서 십칠 일 아침 체감 기온은 영하 이십 도에 달할 전망입니다.
봄 같았는데 요번에는 근데 아주 날씨가 아주 엄청 추워가지고 아주 기가 막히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리면서 원주천도 이렇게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갑자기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시설물 피해도 잇따랐습니다. 십오 일 하루 동안 집계된 강원도 내 계량기 동파 피해만 열다섯 건. 정선과 영월이 각각 네 건으로 가장 많았고 춘천 세 건, 철원 두 건의 피해가 집계됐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평년보다 기온이 팔 도 가까이 크게 떨어져 각별히 유의하라고 당부했습니다.
네, 낮은 기온과 건조뿐만 아니라 십칠 일 밤까지 강원 영동과 정선 평지에는 초속 십에서 십팔 미터의 매우 강한 바람도 예상됩니다. 따라서 면역력 저하 등 건강관리에 주의하시고요.
이번 추위는 십팔 일까지 계속되다가 오는 금요일부터 차차 풀릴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홍승현입니다.
코로나십구뿐만 아니라 가축 감염병까지 도민들을 힘겹게 하고 있습니다. 접경 지역에 집중됐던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동쪽에 이어 남쪽으로까지 빠르게 퍼지고 있는데요.
야생 조류로 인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도 도내 곳곳에서 잇따라 검출되고 있어서 축산농가와 방역당국의 긴장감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장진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양돈 농가 출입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문을 닫고 외부인 접근을 최소화한 지 벌써 일 년하고도 반년이 다 돼갑니다. 십육 일 기준 도내에서는 야생 멧돼지 약 오백팔십 마리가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감염됐습니다. 초기에는 접경 지역에 집중됐지만 최근에는 태백산맥을 넘어 동해안 지역과 남쪽인 영월까지 확산됐습니다. 농가들은 확산 방지를 위해 수천만 원을 들여 방역실을 비롯한 팔 대 방역시설을 설치했지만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특히 분뇨 처리와 방역시설 설치 비용 등 언제 끝날지 모를 싸움에 몸과 마음이 지친 지 오래입니다.
어, 저희는 뭐 한 뭐, 한 일, 이천이면 끝날 줄 알았더니 뭐 거의 뭐 이제 오천 정도 이렇게 막 해야 되는 거니까 이게 그 이상 들어가는 데도 있고요.
음.
상당히 부담이 큽니다, 그게.
음.
종식되고 있지 않은 아프리카 돼지열병도 문제지만 고병원성 조류독감 역시 곳곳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철원 철새 도래지 중 한 곳인 토교저수지입니다. 최근 이곳에서 고병원성 조류독감에 걸린 야생조류들이 잇따라 발견되면서 보시다시피 출입이 통제되고 있습니다. 올겨울 들어 도내에서 발견된 고병원성 조류독감은 모두 서른두 건, 그중 스물두 건이 철원에서 발견됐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양양에서 첫 발견된 이후 원주와 춘천 그리고 영월에서도 고병원성 조류독감이 확인됐습니다. 다행히 가금류 농가로는 확산되지 않았지만 동서남북할 것 없이 곳곳에서 발견되면서 방역당국은 긴장하고 있습니다.
농장 내외부 소독이랄지 또 뭐 기본 방역 수칙을 해가지고 뭐 손 씻기, 뭐 농장에 들어갈 때는 장화 갈아 신기 등, 그리고 또 농장에서 뭐 생석계 벨트를 구축하는 등 철저한 차단 방역을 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이어 고병원성 조류독감까지 동서남북으로 확산세를 보이면서 농가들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장진철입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십육 일 오전 고성군 민간인 통제선 검문소 인근에서 신원을 알 수 없는 한 명의 신병을 확보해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육군 이십이 사단은 이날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쯤 고성군 현내면 제진리 민통선 검문소 인근 해안가를 걷고 있는 신원 미상자가 씨씨티비에 포착돼 곧바로 작전에 나서 신병을 확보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대침투 경계령인 진돗개 하나가 발령됐다 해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원 미상자는 조사 과정에서 북한에서 왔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진술이 오락가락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춘천지법 형사 일 단독부는 십육 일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된 서른두 살 신모 씨에게 징역 사 년을 선고했습니다. 또 칠 년간 신상 정보 공개와 이백 시간의 성폭력 예방 치료 프로그램 이수, 십 년간 아동 청소년 관련 기관 등의 취업 제한을 내렸습니다. 신 씨는 지난 이천십구 년 칠월 텔레그램 대화방을 통해 아동 청소년 음란물과 성인 출연 음란물 등 팔백여 개를 배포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앞서 신 씨는 아동 청소년이 등장하는 음란물 구만 천여 개를 저장해 이 중 이천오백구십여 개를 판매한 혐의로 기소돼 징역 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춘천 지역구에 출마한 김진태 후보의 국제학교 설립 공약을 비판한 혐의로 기소된 민병희 도교육감이 벌금 칠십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춘천지법 형사 이 부는 십육 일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민병희 도교육감에 대한 일 심에서 벌금 칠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민 교육감은 지난해 삼월 이십오일 기자간담회에서 당시 미래통합당 김진태 예비후보의 국제학교 설립 공약에 대해 허위라고 말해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민 교육감은 벌금 칠십만 원을 선고받아 교육감직을 유지할 수 있게 됐으며 검찰은 항소 여부를 검토 중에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강원도는 디지털 헬스케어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됐습니다. 국내 의료법에선 제한되는 비대면 의료기기 개발을 활성화하기 위해 도내에서만 규제를 적용하지 않는 건데요.
추진 이 년 만에 특구사업 참여 기업이 개발한 의료기기가 정부 인증을 받아 공립의료기관에 보급될 길이 열렸습니다. 이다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관광지를 찾은 시민들이 오백 원 동전 크기의 의료기기를 가슴에 붙입니다. 심전도와 호흡 등 생체 신호를 인식해 실시간 전송하는 기능을 가진 소형 심전계입니다. 심혈관 질환자의 원격 건강관리를 위한 것으로 강원도 디지털 헬스케어 규제자유특구의 첫 성과물입니다. 병원이 아닌 민간에서 생체 신호를 실시간 모니터링하는 것은 의료법상 불법이지만 특구 지역인 도내에선 허용됩니다. 최근에는 조달청의 혁신 시제품으로 선정돼 국공립 의료기관에 보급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실시간 많은 환자를 관리할 수 있고 응급 상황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다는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규제자유 특구 사업을 하면서 원격 의료나 원격 모니터링 관련된 실증 사업을 저희는 했거든요. 어, 모르고 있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충분히 활용을 해보라라는 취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뭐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수의계약, 구매 면책 등 조달상 특례를 부여해 수요가 있는 국공립 의료기관에 공급할 계획입니다. 또 향후 건강의료 관련 공공기관의 빅데이터를 활용하고 민간 의료기관까지 보급이 확대되면 원격 의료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강원도가 디지털 헬스케어 규제자유 특구 지역으로 지정된 이 년여 만에 큰 성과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런 그 디지털 제품들이 상용화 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겠습니다만 많은 효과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디지털 헬스케어 규제자유특구는 오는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됩니다. 그러나 환자가 자택에서 원격으로 의료 상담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특구 지정의 목적인 만큼 남은 기간 넘어야 할 산도 많아 보입니다. 헬로TV뉴스 이다혜입니다.
조례 실효성 확보를 위한 강원도의회 입법평가위원회가 십육 일 첫 회의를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위원회는 남상규 의원을 위원장으로 선출하고 변호사와 법제처, 입법평가 경력자 등 열다섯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또 이 년의 임기 동안 조례 시행 효과와 입법 목적 달성 여부 등을 분석평가하고 결과에 따라 조례를 정비해 실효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합니다. 도의회는 입법평가위원회를 통해 도의회 자치입법 역량을 강화하고 보다 실효성 있는 입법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지속가능한 도시환경 조성을 위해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확대 추진합니다. 강원도는 삼척 블랙다이아몬드 도계, 정선 야생화마을 고한, 철원 국경 없는 양지마을 등 스물다섯 곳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국비 이천칠백사십사억 원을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도시재생 예비사업에 선정된 서른여덟 곳에 오십삼억 원을 투자해 쇠퇴한 도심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골목상권 활력 증진과 공동체를 활성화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밖에도 강원도는 시군 공모 컨설팅을 지원해 올해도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한 곳 이상이 선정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강릉 오죽헌 시립박물관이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하는 스마트박물관 기반조성 공모사업에서 실감 콘텐츠 제작과 스마트박물관 구축 지원 부문에 선정됐습니다. 이번 공모사업은 관광산업의 디지털 전환에 따른 혁신 기반을 조성하는 사업으로 육억 원의 국비가 지원됩니다.
아, 저희들이 그 사 차 산업 기술을 문화재에 적용을 해서 오죽헌에 살아있는 역사 문화를 어, 콘텐츠화해서 관람객들이 우리 박물관을 찾아서 더 오래 머물 수 있도록 하는.
강릉 오죽헌 시립박물관은 공모사업 선정을 통해 인성교육관 지하에는 체험 공간을 활용한 실감 콘텐츠 체험관을 구축하고 관람 동선을 이용한 스마트 체험 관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중증 장애인의 일자리 창출을 위한 컨소시엄형 장애인 표준 사업장이 도내 최초로 원주에 설치됩니다. 컨소시엄형 장애인 표준 사업장은 중증 장애인 일자리에 대한 국가 책임을 실현하고 장기적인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고용 유지를 위해 지자체 또는 공공기관이 중소기업과 함께 설립하는 사업장입니다. 원주시는 오는 이십삼 일까지 시와 공동으로 장애인 표준 사업장을 설립해 운영할 중소기업을 모집해 연내 사업장을 열 계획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에 따라 춘천 지역 공공시설이 재개방됩니다. 춘천시는 공공체육시설 중 송암동 종합경기장을 비롯한 실외체육시설 스물일곱 곳과 읍면동 게이트볼장 스물여덟 곳이 수용 가능 인원의 절반만 입장하는 조건으로 십육 일부터 운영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또 춘천시립 공공도서관도 이날부터 제한적으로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이와 함께 노인복지관 네 곳은 오는 이십이 일부터 운영에 들어가고 이에 앞서 오는 십팔 일부터 노인 일자리 사업도 개시할 예정인데요. 다만 경로당과 노인교실, 실내 체육시설은 추후 상황을 지켜본 뒤 개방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평창군이 산림 훼손을 막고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다음 달 십오 일까지 산림보호구역 야영 취사 행위를 집중적으로 단속합니다. 특히 최근 캠핑객 방문이 늘어난 선자령 일대 등을 중심으로 보호구역 내 출입과 오염물질 배출, 취사 행위 등을 단속할 예정입니다. 평창군은 계도 위주의 홍보를 원칙으로 하지만 위반 행위가 심할 경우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입니다.
횡성군이 보행 여건이 좋지 않은 지역에 추가 인도를 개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업 대상은 횡성읍 추동리, 안흥면 소사 사리 등 군도 네 개 노선과 둔내면 둔방 일, 이 등 농어촌 도로 등 모두 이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이며 사업비 구억 원을 들여 상반기 중 설치 완료할 예정입니다. 횡성군은 이번 사업 대상지 외 다른 지역에도 앞으로 오 년 동안 단계적으로 인도 개설을 추진할 방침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강원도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들을 위해 오 개 광고 소비 쿠폰을 지원합니다. 강원도 오 개 광고 소비 쿠폰은 코로나십구 여파로 피해를 입은 칠십여 개 업소를 선정해 업체당 최대 이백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지원금은 업소 간판을 교체하거나 대형 옥상 간판과 전광판 등 오 개 광고 매체를 활용한 업소 홍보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